안녕하세요, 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저격 영상을 올릴 겁니다. 사랑해 마르샤님이 마르샤 마니아님으로 바꿨잖아요. 밤이라서 이불도 죄송하고요. 저격 영상을 올릴 겁니다. 팽쇼라는 그 사람이 있는데 밤이라서 빨리 하고 자야겠습니다. 안에 들어왔는데 팽쇼가 사랑해 마르샤님의 그거 막 악플을 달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이제 혼을 내줬죠. 막 그렇게. 그래서 마르샤 마니아님이 또 이제 인정합니다, 감사해요, 그리고 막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굉장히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그랬고요. 그리고 팽쇼 저격 영상입니다.